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갑니다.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사도행전 3장을 묵상합니다. 참된 증인들은 사람들의 시선을 자기가 증거하려는 분에게 돌리고 거짓 증인은 사람들의 시선이 자기에게로 향하도록 만듭니다. 오순절이 지나가고 어느 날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던 제자들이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한 장애인을 만났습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인데 이웃들이 그를 구걸하여 먹고 살게 하려고 늘 성전 미문 앞에 옮겨주었지요. 그는 제자들을 바라보고 뭔가 얻고자 기대하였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그는 베드로의 손을 잡고 일어났으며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하나님을 찬송하였지요. 이 사건은 온 예루살렘을 놀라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있던 솔로몬 행각으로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무리에게 준 기별이 이것입니다. 사도행전 3장 12절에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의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대부분의 경우 이런 사건이 발생하면 그들의 기별은 내가로 시작합니다. 내가 이 사람을 낫게 했다. 내가 교회를 지었고, 내가 제일 많이 헌신했고, 내가 이렇게 만들었다. 하지만 참된 증인들인 제자들은 오히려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고 물었습니다. 저들의 기별은 1인칭이 아니라 3인칭이었습니다. 내가 대신 그가 그분이었습니다. 사도행전 3장 16절에 보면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우리가 전할 영원하고 유일한 기별은 한 분이신 그분이십니다. 21절부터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케 하실 때까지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오직 그분만이 주목을 받아야 합니다. 오직 그분만이 드러나야 하고, 오직 그분만이 높임을 받고, 오직 그분만이 우리 마음속에 계셔야 합니다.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그분이 주목받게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신이 주인공이 되고 싶은 유혹을 물리쳐야 합니다. 자기를 드러내는 그런 사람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그는 참 선지자가 참 증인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오직 한 분 예수만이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아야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8절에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인기가 상승되고 사람들이 자신에게 관심을 보일 때 우리는 그리스도 뒤로 도망가서 숨어야 합니다. 마치 그리스도의 초상화 뒤에 단단히 박힌 못처럼 자기는 숨고 예수만 보이도록 사도의 모본을 따라가는 제자들이 됩시다. 오늘날 우리의 입술에서 주로 나누는 대화의 주제가 1인칭 중심인지 3인칭 중심인지, 놀라운 일을 하고도 자기는 숨고 예수를 증거한 제자들을 오늘 새벽 우리는 사도행전 3장에서 만나게 됩니다. 이 하루 우리도 그들이 간 길을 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는 늘 자기를 나타내려고 안달합니다. 사람들의 관심 밖으로 사라질까봐, 내가 한 일들을 저들이 몰라줄까봐 입을 크게 벌리고 공치사를 하지요. 오늘 새벽은 성전 미문에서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킨 베드로와 요한을 만납니다. 모든 일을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로 이끌어가는 저들의 모습에서 참된 증인의 표상을 봅니다. 저희도 그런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그런 제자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